대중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긴 단 한 곡에 수여되는 AAA 대상 올해의 노래 부문입니다.
수많은 히트곡들 가운데 음악적 완성도와 영향력 그리고 뜨거운 인기를 모두 증명한 AAA 대상 올해의 노래 수상자를 공개합니다.
2025 Asia Artist Awards. The Grand Prize, Song of the Year. IVE, Rebel Heart.
아이브의 Rebel Heart는 2025년 K-팝을 강타하며 전 세계 팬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은 곡입니다. 국내외 차트 석권과 음악방송 6관왕 기록, 음악적 완성도와 퍼포먼스, 메시지까지 모두 갖춘 올해를 대표하는 영향력 있는 명곡이죠. 2022년 올해의 노래 대상에 이어 이번에도 또 한 번 영광스러운 수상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laughs> 네, 우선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을 외치고 싶은데요. 다이브! 다이브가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4주년을 맞았는데 4년 동안 함께하면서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또 재작년, 작년에는 원영이가 혼자서 <laughs> A의 자리를 했는데 이번 연도에는 이렇게 6명에서 다 같이 수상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또 이렇게 감사하게 상 안겨주신 AAA 관계자분들 또 스타뉴스 기자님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멤버들도 할 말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자, 레이 먼저 한번 해볼까요?
아, 준호 씨가 여기 안 보여요.
<laughs>
컷을 여기?
네. 우선 Rebel Heart라는 노래가 저에게 정말 뜻깊은 노래인데요.
원영 씨는 어디?
이 노래를 들으면서 항상 저는 위로를 많이 받거든요.
바로 옆에?
그리고 퍼포먼스 하면서도 멤버들한테 항상 뭔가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도 뭔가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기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앞으로도 서로 사랑해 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谢谢，得了这一个奖，我很开心，我爱你。
네, 지금까지 아이브였습니다.
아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